오늘은 개인연금보험 비과세로 육 퍼센트 최저보증하는 베스트 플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직장에 들어가서 돈을 벌기 시작해도 막상 통장은 통장이 아니라 텅텅 빈 통장이 되는데요. 매달 급여가 들어오긴 하지만 신기하게 급여가 사라집니다. 노후 대비를 해야 하는데 생활비, 자녀 교육비로 지출하다 보면 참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개인연금보험을 추천드리려고 해요. 국민연금은 우리가 의무로 가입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개인연금은 보험 상품도 다양하고 주의할 점도 몇몇 있습니다. 어떤 상품을 가입해야 내 노후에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리고 베스트 플랜까지 올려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이번 사월 경험생명표 기점으로 연금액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보도 내용 들으셨을 거예요. 평균 수명을 토대로 산출된 연금에서 받게 되는 수령액이 줄어드는 건데요. 준비의 필요성을 느끼셨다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연금보험과 연금저축의 차이부터 알아볼게요. 고객님들께서 질문 많이 하는 내용인데요. 개인연금보험과 연금저축보험은 사실 단어가 비슷하지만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처럼 단어가 비슷하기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우선 보험 가입 목적을 명확하게 갖고 있어야 하는데요. 정확하게 연금보험이란 연금 개시 이전의 사망, 재해 등을 보장하고 연금 지급 개시 이후에는 종신연금 또는 확정연금을 통해 지급하는 상품이라고 정의 내려져 있습니다. 연금보험에 가입을 하면 적립자산이 쌓이고 일정 기간 동안 거치를 한 이후에 매월 일정 금액을 선택한 연금 개시 방법에 따라 매월 따박따박 받는 월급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연금저축보험은 세액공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직장인들은 매년 연말 정산을 하죠. 십삼월에 보너스라고도 하는 것들이 매년 납입금액의 육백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해요. 납입기간 동안 혜택을 볼 수 있는데 대신 노후에 연금으로 쓸 때는 연금소득세라는 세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노후에 소득이 많지 않은 데다가 세금까지 내는 것이 아주 큰 단점입니다. 건강보험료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이제 연금보험을 살펴볼게요. 연금보험은 납입기간 중에 세액공제는 없지만 나중에 노후에, 노후에 연금을 수령할 때 비과세가 됩니다. 이건 분명 가장 큰 장점이에요. 내가 소득이 있을 때는 연말정산 세액공제가 없어도 소득이 없을 때 과세되지 않고 건강보험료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정말 큰 장점이지 않나요? 따라서 연금보험과 연금저축 차이를 잘 알고 목적에 맞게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경험생명표에 해당이 되는 거는 개인연금인데요. 개인연금보험 중에 가입 시 알아두어야 할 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저보증이 몇 퍼센트인지 보는 겁니다. 개인연금은 공시이율 따라가는 일반연금과 펀드에 투자하는 변액연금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둘을 보완한 것이 최근에 최저보증 변액연금이라고 나왔습니다. 일반연금은 공시이율을 따라가서 수익률이 만족스럽지 않죠. 변액연금은 내가 펀드를 관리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그게 가능했다면 주식을 했을 수도 있겠죠. 이 둘을 보완한 것이 바로 최저보증 변액연금입니다. 최저보증이율이란 금리가 변동돼도 보증해주는 이율을 얘기합니다. 투자 손실이 있어도 이 정도는 보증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최저보증이죠. 회사마다 최저보증해주는 회사들이 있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회사는 단리 육 퍼센트를 확정하고 손실이 있어도 보증해주는 안전한 상품입니다. 두 번째 핵심은요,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매우 심각합니다. 그만큼 오래 살면서 수입은 따라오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노후 대비용으로 연금을 준비하는 이유인데 평생 동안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간혹 지급 연수가 결정된 상품도 있으니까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플랜입니다. 이십 세 남자, 이십 년 납, 육십오 세 개시로 사무직, 월 보험료 삼십만 원입니다. 기준 최저 보증 금액은 육 퍼센트, 개인연금보험 베스트 플랜입니다. 남성이면 이제 사회초년생이죠. 약 삼십만 원으로 이십 년 동안 완납을 하면 연금액은 최저 보증이율 기준으로 약 일억 칠천만 원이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매월 약 팔십삼만 원 정도 수령하게 됩니다. 올려드린 플랜은 최저보증 이율이 타사보다 높고 발생하는 연금 총액에 대해서도 연금 지급률 자체가 높기 때문인데요. 또 하나의 특징은 만약 사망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다른 회사는 원금만 지급하는 반면 이 회사는 연금 기준 금액으로 지급하는 거죠. 즉 원금과 이자를 더해서 보장하기 때문에 더 유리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한 비과세가 적용돼서 노후에 연금 소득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은퇴 이후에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사실 꼭 알고 계세요. 지금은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부담이 없지만 은퇴하면 지역 가입자가 돼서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노후의 비과세는 분명 필요하다고 봅니다. 오늘은 개인연금보험 비과세로 육 퍼센트 최저보증하는 베스트 플랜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은퇴하는 나이는 빨라지는데 기대 수명은 늘어나는 시대입니다. 장수하는 것은 좋은데 돈은 있어야 합니다. 미래에, 지금의 내가 미래의 나를 위해 준비해 두시는 거예요. 연금은 빠를수록 수령 금액이 많아지기 때문에 유리하시거든요. 경험생명표 변경 이전에 준비하신다면 더 많은 연금 수령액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유가 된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을 높이거나 연금 적립률을 높이면 충분히 많은 연금 수령액을 확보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연금 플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황에 맞는 플랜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유익한 정보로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